밥을 먹고 있는데 존예녀의 뒷모습이 보인다. 근데 남자친구가 있네? 저 둘을 이간질 시켜야겠다.
Excuse me.
역시 존예다. 당신의 남자친구는 개쓰레기 속물이라며 그만 만나라고 했다.
Excuse me?
증명을 한다면 믿을 수밖에 없겠지. 신발이 비싸 보이네? 지나가는 웨이터에 민트 소스를 뿌려 그대로 신발에 부어버린다. 그럼?
Hey, $300 shoes!
भाग ले।
이간질 성공? 얼마 뒤 여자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그놈을 만나는 걸 봤다. 난 다시 이간질을 시도했고 멱살을 잡은 그녀의 손에서 비싸 보이는 시계를 발견했는데 또 증명을 해줘야 되나 이거.
Hey Suhas,
그녀가 시계를 잃어버렸다고 구라를 친다.
You lost the watch? 4 lakh की थी. And this callous attitude is disgusting.
엄청난 막말을 쏟아내기 시작하는 남친. 이제와 시계를 돌려주면?
गधे।
좋아, 이간질 다시 한번 성공이다. 10년 뒤 이 여자가 결혼을 한다고 한다. 근데 신랑이 그때 그 자식이다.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렸나.
Suhas is the change man.
여전히 보는 눈 없는 게 이 여자는 일단 안 바뀌었다. 세 번째 증명을 해줘야지. 내 친구를 housekeeper로 위장을 시켜 남편의 웨딩복에 소스를 바르게 하면 봐라, 사람은 안 바뀐다니까. 신부를 데리고 바로 결혼식장에서 빤스런을 쳤다.